직활강. 다리 모아. 완전 뭐 앞으로 기대. 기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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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 돼. 오케이, 스톱. 다리 모아. 최대한 모아. Down. Up. Up. Down. 좋아. 다시 up. 기다려, 기다려. 밑에 봐야 돼, 밑에 봐야 돼. Down, up, up. 어디까지 가? Down, up. 밑에 봐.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다시 up. 스톱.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왼발, 오른발 들어. 다시 up, 내려놓고 왼발 계속 들고 있어. 내려지 마. 다시 놓고 밑에 보면 오른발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내리지 마. 반대 왼발. 반대발 밑에 보고 들어. 계속 들고 있어. 다시 다 가서 들지 말고 여기서 들어. 여기서 들어야 돼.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다시 up, down. 밑에 보면 들어야 돼. 그렇지. 다시 내려놓고 반대발 밑에 보면 들어. 한 발로. 아예. 밑으로, 밑에 방향으로 밑으로 가자. 밑으로. 다리 더 붙여야 돼.
Down, up. Stop.